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잠시 뒤쪽을 한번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새로운 인생의 주인공으로서 우리 멋지고 듬직한 신랑이 많은 분들의 축복 속에 입장할 준비를 마쳤습니다. 지금 이 순간만을 기다렸을 오늘만큼은 이 세상 최고의 남자입니다. 신랑 입장! 당당한 발걸음으로 힘차게 입장하는 멋진 신랑을 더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정말 멋진 신랑입니다. 너무나 행복해 보이는데요. 이 멋진 신랑을 더욱더 행복하게 해줄 주인공이 바로 뒤쪽에 있습니다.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다시 한번 뒤쪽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또 한 사람의 인생의 주인공인 아름다운 신부가 큰 사랑의 아버님과 함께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. 신부 입장. 이제껏 소중하게 길러온 사랑하는 딸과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입장하고 계십니다. 계속해서 뜨거운 박수로 오늘의 주인공인 신부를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신랑은 이렇게 아름다운 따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 열심히 앞으로 행복하게 잘 살겠다는 마음으로 신부 측 아버님께 감사 인사를 드렸습니다. 신랑과 신부는 손을 잡고 두 사람의 함께하는 시작을 위한 약속의 장소에 천천히 오르시겠습니다. 이제 두 사람이 서로에게 사랑과 존중의 마음을 담아 예를 갖추어 맞절하는 순서가 있겠습니다. 맞절은 목사님께서 주관해 주시겠습니다.